유지우를 울린 팬들의 최고 선물. 이 감동적인 실화가 여러분을 울릴 것입니다. 무대 위에서 항상 빛나는 트로트 신동 유지우. 그의 노래는 언제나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그의 무대는 수많은 박수와 환호를 받는다. 그런데 그가 무대 위에서가 아니라 무대 아래에서 경험한 한 감동적인 순간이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찡하게 만들었다. 그날의 작은 선물 하나가 그를 울렸고 그 순간은 팬들에게도 큰 의미가 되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트로트 신동의 무대 이야기가 아니다. 무대 뒤에서 그가 겪은 감동적인 순간을 통해 우리는 음악이란 단순히 소리나 기술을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그들의 인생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강력한 힘임을 깨닫게 된다. 오늘 그날의 이야기를 풀어보려 한다. 무대 위에서의 영광, 무대 뒤에서의 감동. 유지우는 누구나 인정하는 트로트 신동이다. 어린 나이에 다양한 무대에서 활동하며 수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하지만 그가 진정으로 특별한 이유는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기술적인 능력이나 노래의 완성도뿐만 아니라 그의 노래 속에 담겨있는 진심 때문이다. 그날의 공연은 특별했다. 그가 부른 사랑은 눈물꽃은 단순히 멜로디가 아름다운 곡이 아니었다. 그 곡 속에는 그가 살아온 이야기와 그가 경험한 감정들이 고스란히 녹아 있었다. 팬들은 그 노래를 듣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울컥해했다. 누군가는 말했을 것이다. 어떻게 아이가 그렇게 사랑을 노래할 수 있지? 하지만 그 감정은 가짜가 아니었다. 유지우는 노래를 부를 때만큼은 누구보다 진지했다. 그는 그가 느낀 감정을 노래로 표현했고 그 순간 관객들은 그의 음악에 빠져들었다. 공연이 끝난 후 팬들과의 만남이 이어졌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를 향해 응원과 박수를 보냈고 그 속에서 한 소년이 조심스럽게 다가왔다. 그의 손에는 작은 종이 상자가 들려 있었다. 이 상자가 그날의 이야기의 시작이었다. 작은 선물, 큰 감동. 이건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형이 받아줬으면 좋겠어요. 그 소년의 목소리는 조심스러웠다. 그 말 한마디가 유지우의 마음을 울리게 만들었다. 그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상자를 받았다. 고마워요. 이름이 뭐예요? 유지우는 웃으며 물었고 소년은 도현이에요. 라고 답했다. 처음에는 그저 흔한 팬 선물일 거라 생각했다. 간식이나 간단한 응원 메시지 정도일 것이라 예상했다. 하지만 상자 안에는 예상치 못한 선물이 들어있었다. 상자 안에서 꺼낸 것은 종이로 접은 수십 마리의 종이학이었다. 그 하나하나에는 소년의 손글씨로 적힌 메시지가 있었다. 형의 노래를 들으면 마음이 편해져요. 형은 제 하루를 위로해줘요. 형 무대 보면 용기가 나요. 마치 한 아이의 일기장처럼 그 소년의 진심이 담긴 글들이 하나하나 종이학에 적혀 있었다. 그 중에는 형은 진짜예요 라는 문장도 있었다. 그 글들은 단순한 칭찬이나 응원이 아니라 그 소년의 마음 깊은 곳에서 나온 진심 어린 고백이었다. 유지우는 그 종이학들을 하나하나 펼쳐보며 그 메시지를 읽었다. 그는 말을 잇지 못했다. 그 순간 눈물이 그의 눈가에 맺혔다. 아무도 보지 않는 구석에서 카메라도 꺼진 순간에 그는 조용히 울었다. 그 어떤 찬사보다, 그 어떤 기사보다 이 한 장의 편지와 종이학 한 마리가 그의 마음을 움직였다. 그날의 깨달음. 유지우는 그날 밤 숙소로 돌아와 수첩을 꺼내 그날의 감정을 적었다. 그의 수첩에는 매 공연 후 느낀 감정들을 짧게나마 적어놓는 습관이 있었다. 그날은 다른 날들과 달리 특별한 날이었다. 그는 수첩에 이렇게 적었다. 오늘 진짜 노래를 들은 것 같다. 내가 부른 게 아니라 누군가의 마음을 들었다. 그 문장은 그날의 감정을 고스란히 담고 있었다. 그가 느낀 감동은 단지 한 팬의 선물 때문만은 아니었다. 그 순간 그는 자신이 왜 노래를 시작했는지, 그리고 왜 계속 노래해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다. 그동안의 무대에서의 긴장과 부담감, 때로는 기계처럼 느껴질 때도 있었지만 그 작은 선물은 그에게 새로운 힘을 주었다. 그것은 그가 노래를 시작한 이유이자 그가 무대에 서야 하는 이유였다. 팬의 선물이 만들어낸 변화. 그날 밤 유지우는 자신의 수첩에 적힌 문장을 되새기며 작은 종이학을 바라보았다. 그 종이학은 이제 그에게 단순한 팬 선물이 아니라 진심을 담은 고백이었고 그가 무대에서 느끼는 부담감을 떨쳐낼 수 있는 힘이 되었다. 그리고 그는 그 문장을 다시 읽으며 마음속 깊은 곳에서 작은 다짐을 했다. 내 목소리가 바람이 되었다면 그건 누군가의 창을 두드리기 위함이다. 그의 수첩에 적힌 그 한 줄의 문장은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기 시작했다. 방송에서 그 문장이 소개되었고 그 문장은 사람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 노래가 내 것 같지 않을 땐 누군가의 것이란 걸 기억하자. 이 문장은 단순한 말이 아니었다. 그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이 누군가의 삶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강력한 메시지였다. 이 문장이 방송을 통해 공개되자 유튜브에서 조회수가 급증했고 댓글창에는 많은 사람들이 이 문장이 자신에게 큰 영향을 주었다는 반응을 남겼다. 이 문장이 내 하루를 멈추게 했다 는 댓글이 줄을 이었고 일부 사람들은 그 문장을 프린트해 책상 앞에 붙였다고 전했다. 심지어 어떤 학교의 음악교사는 그 문장을 교실 칠판에 써두었다. 그 작은 선물이 만든 큰 변화. 하지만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그 문장을 보고 깊은 감동을 받은 팬 도현이는 자신의 음악에 대한 꿈을 다시 생각하게 되었다. 도현이는 그 문장을 보고 내가 형을 위로한 거였구나 라는 깨달음을 얻었다. 그는 그 후 음악을 시작하기로 결심했고 처음으로 사람들 앞에서 노래를 불렀다. 그리고 그가 쓴 작은 종이에 감사합니다, 지우 형 이라는 글을 적어두었다.
이 이야기는 단지 하나의 감동적인 선물로 끝난 것이 아니었다. 팬 도현이의 이야기는 그 선물이 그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음을 보여준다. 그 작은 선물이 한 사람의 삶을 변화시킨 것이다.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알게 된다. 작은 선물과 진심은 때로는 그 어떤 큰 것보다 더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을 말이다. 유지우의 진심과 팬들의 사랑. 유지우는 여전히 무대 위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그의 무대는 언제나 화려하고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지만 그가 진정으로 소중히 여기는 것은 바로 팬들의 진심이다. 팬들의 사랑이 그를 울리게 만들었고 그 사랑이 그에게 다시 노래할 힘을 주었다. 그날의 작은 선물은 그가 노래하는 이유를 다시금 일깨워 주었고 그는 그 이후로도 무대에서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관객의 마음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그의 노래는 이제 그저 멜로디와 가사만이 아니라 그의 진심을 담아내는 소중한 메시지가 되었다. 그리고 지금도 그는 여전히 수첩에 그날의 감동을 적어내려가며 무대가 끝난 후에도 팬들에게 받은 사랑과 응원을 마음속 깊이 새기고 있다. 그의 수첩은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그가 노래하는 이유를 담고 있는 감정의 창이 되어주었다. 유지우의 이야기는 단지 유명한 트로트 신동의 이야기가 아니다. 그것은 음악이란 무엇인지를, 그리고 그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마음을 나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해준다. 팬들의 작은 선물이 그를 울리게 만든 그 감동적인 순간은 그의 음악 인생에서 가장 큰 의미를 가지는 순간이었으며 그 순간은 팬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준다. 때로는 큰 박수보다 수천 명의 팬보다 단 한 사람의 진심이 더 큰 울림을 줄 수 있다. 그리고 그 진심은 나누어지는 순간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다. 여러분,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더 많은 콘텐츠와 감동적인 이야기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으니 꼭 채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지원이 저에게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며 항상 즐겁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